만약 당신의 삶이 고장난 레코드판처럼 같은 지점을 맴돌고 있다고 느낀 적이 있나요? 어제와 똑같은 오늘, 오늘과 다르지 않을 것 같은 내일. 마치 보이지 않는 벽에 갇혀 벗어나려고 발버둥 칠수록 더 깊이 빠져드는 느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을 운명이나 현실의 한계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당신이 겪는 이 모든 정체감과 무력감의 근본적인 원인이 전혀 다른 곳에 있다고 말씀드리려 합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이 시간을 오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시간을 과거에서 현재를 거쳐 미래로 흐르는 단 하나의 강물처럼 인식하도록 배웠습니다. 이 선형적인 시간 개념은 우리의 삶을 지배하는 가장 강력한 패러다임입니다. 하지만 양자물리학의 세계에서는 이 개념이 완전히 무너집니다. 양자 이론에 따르면 시간은 직선이 아니라 모든 가능성이 동시에 존재하는 광활한 공간, 즉 양자장입니다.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모든 버전의 당신, 즉 성공한 당신, 실패한 당신, 다른 선택을 한 당신, 그 모든 가능성이 이미 이 양자장 안에 잠재적인 현실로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마치 라디오 주파수처럼 수많은 방송국의 채널이 공기 중에 동시에 존재하지만 당신은 오직 하나의 주파수에만 라디오를 맞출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과거는 지나간 것이 아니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모든 순간은 지금 여기에 무한한 가능성의 형태로 존재합니다. 당신은 그저 지금의 당신이라는 주파수에 맞춰진 현실을 경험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이 갇혀 있다고 느끼는 감옥의 실체입니다. 당신은 감옥에 갇힌 것이 아니라 같은 주파수에 계속해서 채널을 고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감옥에서 어떻게 탈출할 수 있을까요? 해답은 놀라울 정도로 간단하면서도 심오합니다. 당신은 새로운 현실을 힘들게 창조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존재하는 무한한 현실들 중에서 당신이 원하는 것을 의식적으로 선택하기만 하면 됩니다. 당신이 현실을 바꾸기 위해 외부 세계와 싸울 필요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당신이 해야 할 유일한 일은 당신의 내면, 즉 당신의 주파수를 바꾸는 것입니다. 이 주파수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당신의 생각과 감정의 결합입니다.
당신의 마음속 생각은 양자장에 전기적 신호를 보내고 당신의 가슴에서 느끼는 감정은 자기적 신호를 보냅니다. 이 둘이 합쳐져 당신만의 고유한 전자기적 신호, 즉 당신의 존재 상태를 만들어냅니다. 이 신호가 바로 당신이 어떤 현실의 주파수에 채널을 맞출지를 결정하는 리모컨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부자가 되고 싶다고 계속 생각하면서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결핍과 불안을 느낀다면 당신은 양자장에 혼란스러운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으로는 부를 원하지만 감정적으로는 가난을 방송하고 있는 셈이죠. 양자장은 당신의 말이나 생각보다는 당신의 진정한 존재 상태, 즉 당신의 감정적 진동에 반응합니다. 따라서 당신은 계속해서 결핍을 경험하는 현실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소위 끌어당김의 법칙이 많은 사람들에게 효과가 없는 이유입니다. 그들은 머리로만 원할 뿐 온 존재로 그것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당신의 생각과 감정이 하나로 정렬되어 원하는 미래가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느낄 때 시작됩니다. 왜 우리는 원하지 않는 현실을 계속해서 선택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우리의 정체성과 잠재의식에 깊이 뿌리 박혀 있습니다. 신경과학에 따르면 우리의 하루 중 십오 퍼센트는 잠재의식에 의해 통제됩니다. 이 잠재의식은 과거의 경험, 특히 강한 감정이 동반된 기억들로 프로그래밍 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과거의 실패, 거절, 상처를 경험했다면 당신의 몸은 그 감정들을 기억합니다. 당신의 뇌와 신체는 그 익숙한 화학적 상태에 중독되어 버립니다. 당신이 의식적으로 나는 이제 변할 거야 라고 결심하더라도 잠재의식은 과거의 익숙한 감정 상태로 돌아가려고 저항합니다. 이것이 바로 작심삼일의 신경과학적 원인입니다. 당신의 정체성, 즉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는 믿음 자체가 과거의 산물입니다. 당신은 나는 운이 없는 사람, 나는 늘 부족한 사람이라는 과거의 이야기에 자신을 묶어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에 맞는 감정을 무의식적으로 느끼며 그 감정과 일치하는 현실을 계속해서 재선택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진정한 변화는 당신의 정체성을 바꾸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은 더 이상 과거 경험의 총합이 아닙니다. 당신은 무한한 가능성 중에서 미래를 선택하는 의식적인 관찰자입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생각을 관찰하고 당신의 감정을 알아차리고 그것들이 더 이상 당신을 지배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힘이 있습니다. 당신은 과거의 감정적 중독에서 벗어나 새로운 미래의 감정을 선택하고 그 상태에 머무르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떻게 실제로 타임라인을 전환할 수 있을까요? 그 비밀은 양자물리학의 관찰자 효과와 몸으로 체화하는 것에 있습니다. 유명한 이중 슬릿 실험에서 과학자들은 전자가 관찰될 때와 관찰되지 않을 때 다르게 행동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관찰되지 않을 때는 파동처럼 모든 가능성으로 존재하다가 관찰되는 순간 입자처럼 하나의 현실로 고정됩니다. 이것이 당신의 삶에 어떻게 적용될까요? 당신의 의식적인 관심, 특히 감정이 실린 집중이 바로 관찰 행위입니다. 당신이 어디에 에너지를 쏟고 집중하느냐에 따라 무한한 가능성의 파동 중 하나가 당신의 현실이라는 입자로 붕괴됩니다. 당신이 과거의 상처나 미래에 대한 불안에 계속 집중한다면 당신은 그 에너지로 그 타임라인을 계속해서 현실로 고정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타임라인을 바꾸기 위한 구체적인 행동 원칙은 결과에서 시작하여 원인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즉, 당신이 원하는 미래가 이미 이루어졌다고 가정하고 그 미래의 당신이라면 어떤 감정을 느끼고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할지를 지금 이 순간에 미리 느끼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소원이 이루어진 상태를 체화한다고 말합니다. 단순히 상상하는 것을 넘어서 당신의 몸이 그 감정을 실제로 느끼게 해야 합니다. 당신의 뇌는 실제 경험과 생생한 상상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당신이 부유함에 감사함, 성공의 충만함, 사랑의 기쁨을 온몸으로 느낄 때 당신의 뇌는 새로운 신경회로를 만들고 당신의 몸은 새로운 화학 물질을 생성합니다. 후선 유전학적으로 이러한 감정 상태는 당신의 유전자를 다르게 발현시킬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말 그대로 생물학적으로 새로운 사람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이 새로운 존재 상태가 바로 당신이 양자장에 보내는 새로운 신호이며 이 신호에 맞는 새로운 타임라인이 당신의 현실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은 더 이상 신비주의가 아니라 과학입니다. 이 개념을 더 깊이 파고들어 봅시다. 당신의 생각과 감정이 일치하지 않을 때 당신은 비일관적인, 즉 비동기화된 신호를 보냅니다. 생각은 미래를 향하지만 몸은 과거에 묶여 있는 상태죠. 이것은 마치 자동차의 엑셀과 브레이크를 동시에 밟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진정한 변화는 뇌와 심장이 조화를 이루는 상태, 즉 일관성 또는 동기화 상태에서 일어납니다. 당신이 감사, 사랑, 기쁨과 같은 고양된 감정을 느낄 때 당신의 심장은 규칙적이고 조화로운 리듬으로 뛰기 시작합니다. 이 심장의 리듬은 강력한 전자기장을 생성하여 뇌에 영향을 미치고 뇌파를 안정적이고 창의적인 알파파나 세타파 상태로 변화시킵니다. 이 뇌심장 동기화 상태에서 당신은 양자장과 가장 강력하게 연결됩니다. 당신의 의도는 더 이상 단순한 생각이 아니라 우주의 창조적 지성과 공명하는 강력한 명령이 됩니다. 고대 영적 가르침들은 이미 이 원리를 알고 있었습니다. 성경에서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라고 말했을 때 이는 단순히 입으로 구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미 받은 것처럼 느끼고 그 상태로 존재하라는 의미입니다. 베단타 철학에서는 나는 그것이다, I am that 라는 개념을 통해 우리가 우주적 의식과 분리되어 있지 않으며 우리가 되기를 원하는 바로 그것임을 강조합니다. 이 모든 지혜는 하나의 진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바로 당신의 내면 상태가 외부 현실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이 원리를 이해했다면 당신은 더 이상 외부 환경의 희생자가 아닙니다.
당신의 직장, 인간관계, 건강, 재정 상황 등 모든 것은 당신의 과거 존재 상태가 물질적으로 표현된 결과일 뿐입니다. 현실을 바꾸고 싶다면 현실과 싸우지 마십시오. 대신 당신의 존재 상태를 바꾸십시오. 당신이 내면에서 먼저 부유해지면 외부 세계는 그 상태를 반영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신이 내면에서 먼저 온전해지면 건강한 몸이 따라올 것입니다. 당신이 내면에서 먼저 사랑으로 충만해지면 사랑스러운 관계가 당신의 삶에 나타날 것입니다. 이것이 우주의 법칙입니다. 자, 이제 이 모든 지식을 당신의 일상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변화는 거창한 사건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실천에서 비롯됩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스마트폰을 확인하는 대신 몇 분간 조용히 눈을 감고 당신의 미래를 연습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당신이 원하는 미래의 당신은 아침에 어떤 기분으로 일어날까요? 그 감사함, 그 자유로움, 그 충만함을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가슴으로 느껴보세요. 그 감정이 온몸으로 퍼져나가게 하세요. 당신의 하루를 그 감정의 상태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하루 전체의 에너지적 경로를 설정하는 매우 중요한 의식입니다. 그리고 하루를 보내는 동안 수시로 당신 자신에게 질문을 던지세요. 나는 지금 어떤 생각과 감정으로 어떤 타임라인을 선택하고 있는가? 이 질문은 당신을 무의식적인 반응의 상태에서 의식적인 창조자의 상태로 깨워줍니다. 만약 당신이 오래된 습관적인 부정적 생각이나 감정에 빠져 있는 자신을 발견한다면 자책하지 마세요. 그저 알아차리고 심호흡을 한 번 한 뒤 의식적으로 당신이 원하는 미래의 감정 상태로 돌아오세요. 이것은 근육을 키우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힘들 수 있지만 꾸준히 반복하면 당신의 뇌와 몸은 새로운 상태에 익숙해질 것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이 매일 체화하고 싶은 단 하나의 감정을 선택해 보세요. 그것이 감사함이든 자유로움이든 자신감이든 좋습니다. 그리고 아래 댓글에 당신이 오늘 연습할 감정을 적어주세요. 오늘 나는 온종일 풍요로움을 느끼겠습니다.
이렇게 선언함으로써 당신은 당신의 의도를 우주에 명확히 알리고 이 여정에 함께하는 다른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의심과 저항에 부딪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과정입니다. 당신이 새로운 존재 상태를 연습하기 시작하면 당신의 몸은 혼란을 느낄 것입니다. 과거의 익숙한 감정적 화학물질, 스트레스 호르몬 등을 갈망하며 이건 가짜야, 넌 변할 수 없어, 현실을 봐와 같은 생각들을 당신의 머릿속에 밀어 넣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의 과거 자아가 당신을 과거의 타임라인에 묶어두려는 마지막 발악입니다. 이 순간이 바로 당신의 진정한 힘이 시험받는 때입니다. 여기서 당신에게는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 저항에 굴복하여 무의식적으로 과거의 감정 상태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당신은 다시 익숙한 현실, 익숙한 문제들이 있는 타임라인을 선택하게 됩니다. 다른 하나는 그 의심과 불편한 감정을 비판단적으로 관찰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당신의 일부가 아니라 그저 사라져가는 과거의 에너지 패턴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감정은 더 이상 내가 아니야 라고 선언한 뒤 다시 한번 의식적으로 당신이 선택한 미래의 감정 상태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 선택을 반복할 때마다 당신은 과거의 신경회로를 약화시키고 새로운 미래의 신경회로를 강화하게 됩니다. 당신은 당신의 몸에게 새로운 마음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양자장은 중립적입니다. 당신이 성공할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저 당신이 지속적으로 방송하는 에너지 신호를 거울처럼 비춰줄 뿐입니다. 당신이 흔들리지 않고 당신의 새로운 존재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면 외부 현실이 바뀌는 것은 시간 문제가 아니라 필연입니다. 당신의 삼 차원 현실이 당신의 새로운 진동수에 맞춰지는 데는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당신의 새로운 상태를 즐기세요. 결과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과정 자체를 즐길 때 변화는 가장 빠르고 자연스럽게 일어납니다.
오늘 우리는 시간과 현실에 대한 근본적인 이해를 바꾸는 여정을 함께 했습니다. 시간은 당신을 가두는 감옥이 아니라 당신이 자유롭게 탐험할 수 있는 가능성의 장입니다. 당신은 정해진 운명을 따라가는 수동적인 존재가 아니라 매 순간 당신의 생각과 감정으로 원하는 현실을 선택하는 강력한 의식의 중심입니다. 변화를 위해 더 이상 외부 세상이 바뀌기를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 돈이 생기기를 기다리지 말고 먼저 내면에서 풍요로움을 느끼십시오. 사랑받기 위해 누군가가 나타나기를 기다리지 말고 먼저 당신 자신을 사랑으로 채우십시오. 행복해지기 위해 어떤 조건이 충족되기를 기다리지 말고 지금 이 순간 행복하기를 선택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원인과 결과의 법칙을 거스르는 양자적 창조의 핵심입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당신의 관심을 과거의 이야기에서 거두어들여 당신이 되고 싶은 미래의 비전에 온전히 쏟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비전이 이미 현실이 된 것처럼 느끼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존재 상태를 바꾸는 것이 당신이 가진 가장 위대한 힘입니다. 당신의 미래 자아는 저 멀리 어딘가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미 양자장 안에서 가능성으로 존재하며 당신이 그들과 같은 주파수로 진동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더 이상 기다리지 마십시오. 망설이지 마십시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미래가 되는 것을 선택하십시오. 당신의 삶을 바꿀 힘은 언제나 당신 안에 있었습니다. 이제 그 힘을 깨워 사용할 시간입니다. 선택은 언제나 당신의 몫입니다.